땅콩아 이리 와봐. 어구 이쁘니. 어이구 이쁘니. 우리 이쁜이 왔어. 물 마셨어. 땅콩 내려갈까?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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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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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아, 내려가자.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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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알았어, 내려가자. 내려가, 내려가. 앞으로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가자, 가자, 가자. 어디 갔어? 아, 내려가자. 내려가자. 옳지, 옳지. 내려가자, 내려가자. 아빠 따라가고 있어, 따라가고 있어. 아빠 따라가고 있어. 내려가. 먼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내려가자. 어? 내려가. 가자, 가자, 가자. 아빠가 내려가. 미안해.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알았어, 내려가자. 아이고, 내려가자. 가자, 내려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내려가자. 알았어, 내려갈게요. 아유, 알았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laughs> 그거 내려가자. 내려가자. 콩이야, 이리 와. 콩이 이리 와. 오, 우리 콩이. 일로 와. 옳지, 옳지. 콩이도 왔어. 콩이도 왔어. 땅콩이도 있고. 어이구. 가자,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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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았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